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네, 비올입니다. 오늘 주가 삼 점 오 퍼센트 위쪽으로 어, 고가 try를 해주긴 했는데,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비올의 문제다라기보다 어, 시장의 문제가 굉장히 좀 많았죠. 진짜 말 그대로 똑같아요. 지수 따라 그대로 움직인 겁니다. 비올, 그 시장이 삼십팔 분 저점을 찍었거든요. 비올의 오늘 저점도 삼십팔 분, 한 시 삼십팔 분에 똑같이 찍혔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모멘텀 이슈 이런 것들이 강하게 작용이 되는 그런 시장이 아니었고요. 반도체가 시장을 거의 깽판 쳐놨기 때문에 어, 뭐 다른 업종들의 입장에서는 피해를 그냥 고래등 싸움에 새우 등 터지는 거죠. 네, 고래 싸움에. 그래서 오늘 비올의 음봉에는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다. 다만 좀 지지를 보여줘야 되는 가격을 깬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면은 지금 시간에도 조금 밀리고 있긴 하거든요. 이러면 구천백 원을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 구천백 원이라는 가격이 단기 매매 관점으로 볼 때는 굉장히 또 좋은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뭐 여기를 찍고 올라갈지 안 찍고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흐름만 보면은 양봉을 좀 보여줘야 되는 그런 턴이긴 합니다. 오늘도 키움 매도, 이게 중요해요. 여기에 개인 빨간불이 찍혀있긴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포지션은 대거 매도로 나온 겁니다. 여기에 찍히는 개인은 실질적으로 개인이 아닌 주체들이 많이 섞여 들어가요. 우리가 아는 그 개인 투자자, 그게 진짜 그 순수한 개인이거든요. 근데 오늘 그쪽의 움직임들은 대부분 다 매도 우위를 보여줬다는 거. 투신보험은 매수를 유지했고, 연기금 매도가 좀 대량으로 나오긴 했는데 아무래도 연기금이 오늘 시장 밀릴 때 좀 비올의 주가를 깎아내리는데 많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받아먹는, 오전에 쭉 한 중간까지는 외국인들이 이제 주가를 밀다가 그때부터 포지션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오늘 좀 중요한 데이터긴 한데, 어, 이 정도 밀고 받으려고 했는데 계속 미는 거예요. 미니까 더 매수량을 늘리거든요. 지금 이 하단의 가격 자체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좀 저렴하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를 집어넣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비올은 최근에 양봉 캔들 만들 때 외국인들이 영향을 많이 미쳤단 말이에요. 기관이 기존에는 주도하던 상황에서 최근에는 기관이 어떤 보조하는 역할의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오늘 저는 외국인의 이 저점 매수 혹은 주가가 밀릴 때 주워 담은 거, 여기서 나오는 의미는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종가 기준으로 구천백 원만 이탈시키지 않으면 될 것 같고요. 구천백 원에 설령 찍는다라고 하면은 이 가격대부터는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줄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추세가 워낙에 앞에, 앞에 캔들 두 개가 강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뒤쪽에 짤짤이 캔들 두 개거든요. 단봉 형태의 음봉이 어떤 추세를 막 무너뜨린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고, 그렇다고 막 외국인 기관들이 막 서로 매도 못해가지고 안 달라, 예, 그런 흐름도 아닙니다. 번갈아 가면서 한쪽이 사고 한쪽이 팔고가 반복이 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지수가 밀린 거 외에는 오늘 비올의 움직임에서 그렇게 부정적인 데이터를 찾아보기는 힘들어요. 요 지지라인, 이때 캔들의 이제 그 종가 부근이고 앞 구간의 저항 라인이었고, 요 가격대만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반등 보여주면 추세는 무난하게 이어지지 않을까. 아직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더 올라가고 있고, 다음 주부터가 국내 증시는 본격적인 실적 시즌의 시작입니다. 미국 시장은 이번 주부터 시작이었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캔들로 인해 가지고 관점을 바꿀 필요까지는 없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올려드리는 참고 자료들 활용하셔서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면 진짜 많이 도움되고 시간도 많이 절약됩니다. 장중에 이런 거 찾아보는 거 정말 귀찮죠. 또 일까지 하는 와중에 저런 거 검색한다고 눈에 머리에 들어오겠습니까? 그냥 정리해드리는 거 핵심만 딱딱딱 확인하고 투자하시는 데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아래쪽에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 남겨드리니까 이거 누르시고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월요일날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천백 원만 좀, 어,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